개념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서는요, 여기 단계에서부터는 커트가 굉장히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커트예요. 그 뭘까? 대체적으로 아줌마 커트에 이제 접어드는 단계예요. 특히 여성 커트 중에서 가장 어려운 일자 단발을 저번 시간 했죠? 어땠어요? 쉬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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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쉬웠어요? 괜찮았어요? 그러면 잘하신 거예요. 근데도 숙제한 것도 보니까 잘했어요. <laughs> 숙제 왜 안 올리세요?
더 올렸는데?
올렸어요? <laughs> 자, 도대체 단발에서 비대칭이라는 개념이 도대체 뭐냐? 비대칭이 뭐예요? 좌우 밸런스가 안 맞는 거죠? Asymmetric이라 그래요. Asymmetric이라는 게 뭐냐면 비대칭이거든요. Symmetric은요. Symmetric은 뭐냐면요, 대칭이라는 뜻이에요. Symmetric과 asymmetric이라는 말이 있는데, 우리 가끔씩 옷 입을 때 asymmetric 옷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그래서 머리도 좌우 밸런스가 맞지 않는 걸 asymmetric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대칭은 과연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는가? 대칭은, 비대칭은. 자, 커트를 할 때 시작점이 제가 어디서부터 시작된다고 그랬어요? 커트는 시작점이 Ear to ear line과 정중선, ear to ear line과 정중선 둘 중에 하나가 시작점이에요. 그쵸? 그러면 여기서 커트를 진행할 때 내가 여기서 on base를 잡았어요. 그쵸? 내가 여기서 reverse side base를 잡았어요. 여기서 또한 reverse side base를 잡았어요. 근데 여기서 정중선에서 on base를 잡았는데 여기서 내가 forward side base를 잡았어요. Forward side base를 잡았어요. 그럼 어떤 디자인이 나올까요? 이런 디자인이 나오겠죠. 그쵸? 양쪽 대칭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죠. 이게 비대칭이에요. 그쵸? 처음부터 정중선을 기준점으로 해서 비대칭을 잡는 방법이 있고요. 처음부터 정중선을 기준점에서 비대칭 잡는 방법이 있고, ear to ear line을 기준점에서 비대칭을 잡는 방법이 있어요. Ear to ear line에서 비대칭 잡는 방법은 뭘까요? 내가 전대각을 잘라서 이렇게 커트를 뺐어요. 그쵸? 그럼 여기서는 뭐예요? 후대각을 해서 이렇게 뺐어요. 대칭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죠. 그쵸? 내가 백에서는 뭐예요? 똑같이 대칭을 다 맞췄어요. 대칭을 맞췄어요. 그리고 나서 사이드만, ear to ear line만 비대칭을 맞췄어요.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을 수 있죠. 그게 비대칭이란 얘기예요. 그쵸? 좌우를 다르게 하는 방법. 그러면 이런 방법도 있을 수 있잖아요. 뭐냐? 내가 여기서 직각분배에 비평형을 잡았어요. 그쵸? 근데 여기서는요, 직각분배에 평형을 잡았어요. 비대칭 돼요, 안 돼요? 되죠. 그쵸? 이런 방법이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 직각분배, 여기는 변이분배에 직각분배를 잡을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방향성이 그러면 내가 여기서도 8개의 방향성, 여기서도 8개의 방향성을 왔다 갔다 조절을 하면서 좌우를 다르게, 내가 다르게 조절을 하면 비대칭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나오죠. 그쵸?
비대칭이라는 거는 좌우를 다르게 커트 디자인을 뽑아내는 거를 비대칭이라고 얘기를 해요. Asymmetric이라고 얘기를 해요. 정중선에서 디자인을 뽑는 방법과 ear to ear line에서 뽑는 비대칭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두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여기에 또 뭐가 여기서 또 우리가 해줘야 될 게 on base냐, side base냐, off base냐. 이 상황을 따라서 또 내가 어떻게 디자인을 뽑을 것이냐. 정중선에서 on base, side base, off base. 어느 쪽으로 on base냐 할 것이냐, 어느 쪽으로 on base, side base, off base를 할 것이냐. 좌우가 어떻게 정중선에서 좌우를 어떻게 대칭을 갈 것이냐, 비대칭을 갈 것이냐. 아니면 ear to ear line에서 내가 대칭을 갈 것이냐, 비대칭을 갈 것이냐. 그 둘 중에 하나를 내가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거는 누가 선정하는 거예요? 내가 고객과 상담을 통해서. 그쵸? 그러면 길이를 똑같은 뒤에는 똑같이 대칭을 만들어 놓고 사이드를 또 내가 길이를 똑같은 전대각인데 길이를 다르게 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럴 수 있잖아요. 똑같은 전대각인데 내가 여기에서만 비평행, 변이 분배로 해서 내가 슬라이스를 해가지고 굉장히 길게 자르고 한쪽은 짧게 자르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꼭 내가 이쪽 한쪽을 무게만 자르라는 법이 있나? 가볍게 자르라는 방법도 있잖아요. 요즘 손님들 어때요? 나이 드신 분들은? 해보시니까 어때요? 가이드라인 가볍게 자르라고 해요? 무겁게 자르라고 해요? 왜 그럴까요?
가방 내니까.
얼굴이 커지잖아. 나이가 먹을수록. <laughs> 나이가 먹을수록 얼굴이 커지잖아요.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내가 그걸 조절을 할 줄 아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젊은 여성들이 비대칭을 많이 할까요? 아니면 조금 미시족, 한 30대에서 40대들이 비대칭을 많이 할까요? 30, 40대들이 비대칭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대체적으로. 많게는 50대 초반까지 비대칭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60대 넘어가면 비대칭 잘 안 해요. 뭐 하죠? 쇼커트 많이 하죠. 그쵸? 나이하고도 또 연관이 있어요. 그러면 오늘 여성 커트, 단발 커트에 대한 전반적인 걸 다 배워야 돼요. 그쵸? 그러면 자, 우리가 여성 커트를 하는 데는 통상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커트가 있거든요. 단발 커트를 자르는데 밥 스타일이라고 얘기를 하죠. 밥 스타일인데 통상 세 가지가 있어요.
뭐냐? 귀가 파이지 않는 단발, 일자 단발. 귀가 파이는 단발. 귀가 많이 파이는 단발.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요 세 가지를 기준점으로 해서 자르는데, 자, 얘는요 20대 후반까지 용납이 됩니다. 얘는요 30대 중반까지 용납이 됩니다. 얘는요 30대 중반 이상이 된 사람들만 해당이 돼요. 그 얘기인 즉슨 뭐냐? 제가 좀 아까 얘기를 했죠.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얘는요 이 부분이 무겁다. 얘는요 이 부분이 무겁다. 얘는요 이 부분이 무겁다. 뭘까요? 차이가 뭘까요?
그냥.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첫 번째, 나이가 젊었을 때는 V라인이 많죠. 그래서 머리숱도 많고 V라인이 많아요. top에 내가 볼륨을 살리지 않아도 알아서 볼륨이 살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얘가 V라인이다 보니까 이 V라인을 커버하기 위해서 옆에가 풍성해도 V라인이 다 커버가 되기 때문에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근데 점점점 나이가 먹으면서 어떻게 해요? 하관이 발달되고 머리가 빠지기 시작하면서 하관이 발달되면서 어때요? 이 부분 자체가 무거우면 얼굴이 더 커 보여요. 그래서 여기가 가벼워지기 시작해야 돼요. 점점점 가벼우기 시작하면서 이 부분 자체를 얼굴을 커버하기 시작해야 돼요. 그리고 30대 넘어가면서가 문제는 30대 중반이 넘어가면서 문제가 또 발생이 돼요. 어때요? 여기가 빠지기 시작하죠? 여기가 빠지기 시작하면서 이 머리가 길면 돼요, 안 돼요? 짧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여기서부터는 이 top에 있는 길이를 자르셔야 돼요. 여기까지는 자를 필요가 없어요. 그냥 내려서만 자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부터는요, top을 안 자르면 머리를 볼륨이 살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 여기서부터는요, 구체형 parting이라는 거를 타서 top을 자르지 않으면, 커트를 그렇게 자르지 않으면 볼륨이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이대에 따라서 커트를 하는데, 우리가 그러니까 미용학원에서 가장 많이 배우는 커트선이 여기까지예요. 여기 이상은 잘 안 배워요. 그러지 않나요? 그러다 보니까 뭐 큰 프랜차이즈나 이런 데에서는 여기까지는 자르는데 이런 커트는 참 잘해. 여기까지도 이해가 가면서 잘라. 근데 문제는 여기서부터가 이제 문제가 되기 시작해. 왜? 부채형 커트를 잘 안 하거든. top이 잘 안 살거든. 짧게 자르면 또 엄청나게 또 짧게 자르거든. 그거에 대한 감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어려운 게 아줌마 커트가 어렵다는 말을 여기서 하는 거예요. 근데 또 이런 커트를 또 구사하려고 하는데 문제가 또 있어요. 뭘까요? 자꾸 파먹어요. 이렇게. 저번 시간에 우리 커트하면서 뭐라 그랬어요? 얘는 머리숱이 적고 얘는 머리숱이 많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하다 보니까 얘는 얘하고 얘하고 동일선상에서 머리를 커트를 했는데 머리를 들어 하다 보니까 얘가 빼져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인위적으로 자르니까 일자가 됐어요, 안 됐어요? 인위적으로 뒷머리를 인위적으로 자르니까 눈으로 시각적으로 봤을 때는 일자가 됐잖아요. 그쵸? 그런데 여기서 내가 귀가 파먹는 이유가 생기는데 그 문제점에서 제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했죠. 그러니까 저번 시간까지는 이 귀가 파이지 않는 일자 단발을 내가 잘랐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보다 좀 더 짧게 자르면 어떡할 거냐 이거지. 그거보다 더 짧게 자르면 그게 쉽지는 않을걸요? 그걸 내가 어떻게 자를 것이냐. 그거는 최대한 내린 상태에서 나중에 다시 한번 봐야지만 가능한 거예요. 다 드라이를 하고 나서 나중에 커트를 층을 내야 되잖아요. 그쵸? 층도 내야 되고 층 안 낼 수는 없잖아요. 층도 내야 되고 어떻게 층을 낼 것이냐. 층을 내는데 귀가 파요. 층을 내면 점점점 여기가 올라가 짧아지지 않을까요? 짧아지겠죠. 여기서 내는데 층을 뒤에 있는 요 부분에 이게 층이 많으면 많을수록요 나중에 귀가 이렇게 파여요. 전대각으로 내가 아무리 커트를 잘 해놔도요 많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귀는 이 부분은 안 파일 수가 없어요. 근데 파이면 어떨까요? 짧으면 짧으면 어떨까요? 볼륨이 살아야 죽어요? 살죠. 근데 문제는 귀가 파요. 그럼 그걸 또 어떻게 적절하게 이용할 것이냐. 왜? 귀가 파이면 여기는 전대각으로 나오지만 여기는 어떻게 나와요? 이 부분은 어떻게 나와요? 일자로 뚝 떨어지잖아요. 이걸 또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이냐. 그쵸? 참 짧으면 짧을수록 더 이제 멘붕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짧은 커트가 참 어려운 거예요. 그거를 또 사각으로 만드는 게 아니고 라운드로 제가 얘기를 했으니까 또 라운드로 또 찾아서 만들어야 돼 또. 그쵸? 그러면 요거.